Thank you for making a change with Greenpeace. As a financial supporter in the Korea office, you've played a vital role in delivering environmental campaigns, not only here locally in Korea, but also abroad.
그린피스의 캠페인은 과학조사와 연구를 바탕으로 이루어집니다. 후원자님들 덕분에 그린피스는 2023년 올해 국내 노후원전 부실 부품 문제부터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우리 일상에 미칠 영향, 그리고 우크라이나 체르노빌 원전 현지 조사에 이르기까지 전문가들과 힘을 합쳐 다양한 과학적 조사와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2024년 새해에도 그린피스와 함께해 주세요.
그린피스가 환경 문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다면 해결도 해야겠죠. 올해 그린피스 서울사무소는 브라질에 있는 그린피스 아마존 사무소와 함께 불법 금채굴로 파괴되고 있는 아마존의 심각한 현실을 알렸습니다. 그리고 아마존 파괴의 조력자 역할을 하고 있었던 한국 기업 HD현대의 아마존 보호 동참 선언을 이끌어냈습니다. 지구를 위한 해결책이 되어주시는 후원자님 감사드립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힘이 바로 그린피스의 힘입니다. 시민들이 직접 조사활동에 참여하는 풀곡조사, 그린워싱 감시단, 그린뉴딜 시민행동에서부터 기후행동 교사 모임, 재난현장 지원, 기후정의행진까지 적극적으로 참여해 함께 변화를 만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린피스가 전 세계 수많은 시민들의 신뢰와 지지를 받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후원자님입니다. 그린피스는 정부와 기업의 후원을 전혀 받지 않는 독립적인 환경단체입니다. 그래서 정치나 경제적인 압박에 얽매이지 않고 환경을 파괴하는 정부나 기업에게 강력하게 변화를 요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린피스의 독립성을 지켜주신 후원자님께 감사드립니다.